안녕하십니까? JDC 위클리 뉴스 추현주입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제주 영어교육도시 조성사업과 관련해 눈에 띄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캐나다 최고 명문사학인 블랭섬홀이 제주 영어교육도시에 학교를 세우기로 확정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변정일 이사장은 최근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블랭섬홀 본교에서 제주 영어교육도시의 국제학교를 설립하는 내용의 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약 백여 명의 학부형들과
이로써 제주의 국제학교 설립을 확정한 해외 명문 사립학교는 영국의 엔엘씨에스를 포함해서 두 개 학교로 늘어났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와 엠오유를 체결한 뒤 본계약 협상을 벌이고 있는 미국의 세인트 알반스 스쿨까지 제주 진출을 확정하게 되면 미국과 영국, 캐나다 세 국가의 명문 사립학교가 모두 제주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 브랭섬홀의 재단 이사장인
토론토 중심부의 로즈데일에 자리한 브랭섬홀은 유치원부터 십이 학년까지 통합 학제를 갖춘 여학교이며 천구백삼 년에 세워져 백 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하고 학생 수는 팔백여 명입니다. 졸업생의 백 퍼센트가 대학에 진학하고 이 가운데 칠십오 퍼센트는 일 차 지망대학에 합격할 정도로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 여학교 순위 일 위를 달리는 최상위권 학교입니다. 제주에 들어서는 블랭섬 홀 학교의 명칭은 잠정적으로 블랭섬 홀 아시아로 정해졌습니다. 블랭섬 홀 아시아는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통합과정의 여학교로서 학생 수는 천삼십 명 정도로 예정됐습니다. 이 학교를 나오면 국내 학력 인정은 물론 캐나다 본교의 졸업장을 동시에 취득하게 됩니다. 캐나다 블랭섬 홀 측은 이달부터 제주 학교 설립을 위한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교장 선임과 교사 모집을 시작하고 하반기부터 학생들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또 내년 일월까지 모든 설계를 완료하고 이월부터 학교 건축에 들어가 이천십이 년 오월에 완공하기로 했습니다. 개교 시점은 이천십이 년 구월로 잡고 있습니다.
별 인기가 없다고 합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와 관련해 또 한 가지 희소식이 생겼습니다. 미국 내 최고 대학 중 하나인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이 제주 진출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블랭섬 홀에서 제주 학교 설립을 위한 본 계약을 체결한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변정일 이사장은 돌아오는 길에 미국 엘에이에 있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에 들러서 제주 진출 방안을 협의했습니다. 변 이사장은 이곳에서 네 개 칼리지 학장, 대외 업무를 총괄하는 평생교육원장과 두 시간 가까이 면담하면서 제주 영어교육도시 진출에 대한 강한 의지를 확인했습니다. 특히 주립대학 측은 올 십일월에 제주를 방문해 영어교육도시에 학교를 세우는 문제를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는 캘리포니아 주립대와 협의가 진전되면 머지않아 엠오유 체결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설립된 캘리포니아 주립대는 오십여 개 학부에 약 이만 천 명 학생을 거느린 종합대학입니다. 유에스엔 월드 리포트가 경영학 공학 분야에 대해 미국 최고로 평가할 만큼 세계적으로 명성이 대단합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는 이 대학이 교육과 경영, 헬스케어 매니지먼트 분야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제주에 진출하면 영어 교육도시뿐만 아니라 헬스케어 타운이나 첨단 과학기술단지와 연계를 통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참여하는 서귀포시 제이 관광단지 조성사업이 시작됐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서귀포 제이 관광단지 조성을 위한 기본 설계와 재영향평가 용역을 십오 일 발주했습니다. 서귀포 시민의 숙원인 이 사업은 친환경 개발을 통해 국내 최고의 의료, 휴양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동홍동 미악산 일대 이백삼십팔만 칠천 제곱미터에 팔천삼십칠억 원을 들여 부티크 호텔과 안티에이징 연구센터, 골프장, 별장촌 등을 짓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을 위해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와 제주도, 한국관광공사는 지난 이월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태스크포스팀을 꾸렸습니다. 제주도는 각종 인허가의 신속한 처리를 지원하고 한국관광공사는 과거 관광단지 개발 노하우를 살려 기본 설계 용역과 인허가, 외자 유치를 맡기로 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는 토지 매입과 같은 사전 준비와 함께 기반시설 조성 공사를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용역이 끝나면 사실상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사업을 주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달에 용역 업체가 결정되면 구월부터 기본 설계 용역이 시작되고 토지 매입은 내년부터 이루어지며 행정 절차는 내년 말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는 이천십이 년부터 서귀포 제이 관광단지 개발 사업을 본격적으로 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JDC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